왕사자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앙. 어, 야, 꼴통아 어서 와라. 야, 꼴통아 진짜 오랜만이다, 꼴통아. 아. <laughs> 하트. 꼴통아, 이거 보려면은 물구나무 서야 된다. 물구나무 설 줄 알지? 웬만한 군대 갔다 온 사람들 다 물구나무는 설 거 아니야. 하트 하는 법 모르. <laughs> 아니. 와 걷고 있네요. 손을 마주 잡고 그 언제까지라도 함께 있는 것만으로 물이 나는 걸요. 바람이 차가워지는 만큼 겨울은 가까워 오네요. 조금씩 이 거리 그 위로 그대를 보내야 했던 계절이 오네요. 지금 올해의 첫눈꽃을 바라 함께 있는 이 순간에 내 모든 걸 당신께 주고 싶어. 이런 가슴에 그댈 안아요. 약하기만 한 내가 아니 이렇게 그댈 사랑하는데 그저 내 맘이 이럴 뿐인 거죠. <laughs> 야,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. 그래, 가성이 너무 높아서 안 들린 거야, 님들. 난 불렀어. 이 가성이 너무 약간 이런 소리가 나니까 안 들린 것 같아, 이게 마이크가. 어. 이게, 이게 안 들렸네. 아, 저런. 찾을 수 있습니다. 레오님, 유튜브 댓글도 보나요? 저 다 봐요. 나 다 봐. 그래서 유튜브 댓글에 약간 악플 같은 거 있잖아? 그럼 약간, 아, 나 <laughs> 싸워야겠다. <laughs> 싸울 준비를 해. 어디 한번 댓글창으로 한번 시원하게 싸워보자. <laughs> 어디 한번 시비 걸어보자. <laughs> 난 그래서 되게 그런 댓글 달리면은 되게 그 사람을 이상한 사람으로 만들고 싶어. 왜냐면 유튜브 댓글이라는 게 다른 사람들이 많이 볼 수 있잖아요. 많은 사람들이 그 댓글을 볼 거 아니야. 그래서 막 예를 들어서 뭐야? 킹레오 왜 저럼? 이런 댓글이 달렸다? 그러면은 그게 왜요? 이런 식으로 그 사람을 이상하게 만드는 거 있지. <laughs> 그런 거 너무 하고 싶어. 고정해버리. 그치? 나는 더 하면은 고정까지 해. <laughs> 저번에 한번, 아, 저번에 한번 진짜 재밌는 댓글 있었는데? 아, 그 진짜 재밌어가지고 고정까지 했었는데? 기억이 안 난다. 아, 뭐였지? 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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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, 맞아. 아, 나이가 한 서른 정도는 돼 보이는데 귀여운 척 하는 게 약간 열받는다 이런 식의 댓글을 쓴 거야, 어떤 사람이. <laughs> 그래서 거기 내가 댓글 달았어. 앙! <laughs> 앙! 하고 고정 댓글 달았어. <laughs> 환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저는 굉장히 부정적입니다. <laughs> 전 지금도 환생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안 합니다, 저는 환생을. 담배 피는 제스처도 가능한가요? 가능할걸? <laughs> 어, 애기들 따라하면 안 돼요, 이런 거. 한두 번 피워본 솜씨가 아니다. <laughs> 아니, 야, 담배 피는 모습이 다 여기서 입 갖다 대면 다 담배지. 무슨 <laughs> 스모킹래요. 국물에 소주 한 잔 어때요? 시간 없다면 내 시간 빌려줄게요. 그대 떠나간 후에 내 시간은 넘쳐요. 눈치 없는 여자라 생각해도 좋아요. 난 그냥 편하게 그대와 한잔하고 싶을 뿐. 괜찮다면 나와요. 우리의 사랑이 뜨겁던, 우리의 사랑을 키웠던 그 집에서 먼저 한잔했어요. 조금 취했나봐요. 그대가 내 앞에 있는 것 같아. 바보처럼 자꾸 눈물이 나요. 조금 취했나봐요라 그랬어 내가? 근데 발음이 지금 좀 많이 안 좋은가? 아, 아, 찔, 찔끔 안 했는데.